무더운 날의 연속입니다. 열대야도 길게 이어지고 있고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 잘 보내셨습니까? 예, 밤에는 또 어, 재미있는 경기들이 또 얼마나 많이 하는지 또 우리 올림픽 경기를 보느라 또 밤잠을 설치시고 또 응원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이 여름을 어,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설교에 앞서서 지난 한 주간 제가 또 기도하면서 또 여러 가지 뉴스를 접하면서 야, 정말 이 시대는 위험한 시대, 어려운 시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운 시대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대는 말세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림픽에서도 보았듯이 어, 파리올림픽 개막식을 우리 여러분들 다 보았을 것입니다. 아, 사랑과 박애와 어, 여러 가지 그 프랑스의 또 혁명을 어, 이끌어내면서 그들이 외쳤던 어, 자유와 이러한 어, 것들의 산물이 어떠한 것인가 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게 되었죠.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 어, 완벽할 수가 없다. 아무리 좋은 사상이든 아무리 좋은 운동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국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고 부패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올림픽 개막식을 통하여 보게 되었습니다. 뭐 제가 부연 설명을 안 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뉴스를 보신 분들은 많이 깨달고 느끼신 바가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더 잘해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 더 믿고 말씀 의지하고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하며 살아가야 되겠다. 성경은 분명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의 때가 오면 알곡과 가라지는 확연하게 구별이 된다는 것이었죠. 예전에는 신천지가 사람을 속이고 교회를 속여서 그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흔들고 시험에 들게 했다면은요, 이제는 드러냅니다. 악한 자들도 숨기지 않습니다. 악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시대의 종말이 다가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기도와 날마다의 경건의 생활을 이어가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이것은 기쁨이요, 이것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신앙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세를 우리가 준비하며 깨어 기도하는 우리 하늘 소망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구약 성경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소예언서로 분류되고 있고요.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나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이라 해서 말자가 아닙니다. 예, 공교롭게도 마지막과 말자가 이렇게 겹치지만 말라크라는 어, 이 히브리 말입니다. 이 히브리 말라기 선지자의 이름이죠. 이 말라기 선지자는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이 신탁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신탁은 무엇이냐? 성경의 곳곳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신탁이라는 것은 국어사전의 사전적 정의로는 신이 사람을 매개자로 하여서 그의 뜻을 나타내거나 인간의 물음에 대답하는 것을 신탁이라, 신탁의 형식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내용을 보면은 유대인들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는 질문과 응답의 형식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살던 시대가 어느 때입니까? 말라기 선지자는 고레스 칙령에 의하여서 포로에 귀환된 이후 그들은 성전, 성곽, 물론 가옥들도 새롭게 건축하고 또 살아가는 그러한 때였습니다만 아직도 페르시아의 속국의 형태로서 있었던 시대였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그들은 이제 포로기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고향을 떠나왔던 그 곳에서 이제 고향으로 다 돌아오는, 귀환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부푼 꿈을 안고 귀환한 유대인들은 이사야 선지자, 또 학개, 스가랴 여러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했습니다. 그래, 회복의 영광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회복해 주시고 우리를 다윗 때와 같이, 솔로몬의 때와 같이 다시금 회복해 주실 것이라 라는 기쁨과 충만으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바빌론 포로에서 풀려난 횟수가 무려 칠십 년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죠. 말씀에 보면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지만 분명히 그때가 칠십 년의 때가 그칠 때에 내가 회복해 주겠다. 회복하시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하여서 했던 것이죠. 그래서 칠십 년의 이 삶 가운데서도 유대인은 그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대표적 인물이 바로 다니엘이라는 인물이죠. 이 말씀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내가 비록 적국의 환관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이 신세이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고 내 신앙을 버리지 않, 포기하지 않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 섬겼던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을 비롯한 많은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였습니다. 마지막 이사야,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의 말씀을 기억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칠십 년 만에 유대 백성들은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칠십 년이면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한 세대를 보통 몇 년이라 합니까? 한 세대를 한 삼십 년 기준 잡습니다. 삼십 년을 한 세대라 하면 두 세대 이상의 세대가 지나버린 세월입니다. 갓난 아이였을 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은 칠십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고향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들의 어머니, 아버지 또는 조부, 조모를 통하여 기억된 고향으로 돌아갔던 것이죠. 가보니 예루살렘은 황폐하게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스룹바벨 총독이나 느헤미야 총독을 통하여서 성전이 회복이 되고 성곽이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금 성전을, 나라를, 민족을 세우는 데에 백성들은 힘을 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성전만 완공이 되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가 모든 것이 자연적으로 회복될 것이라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다이나믹한 드라마 같은 변화는 삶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죠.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일차 포로 귀환해로부터 무려 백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버렸습니다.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삶은 오히려 더 힘들어졌고 여전히 페르시아라는 강대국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처음 포로 귀환의 기쁨, 고향 땅을 다시 밟은 그 감격, 하나님의 전을 다시 세우면서 힘들어도 서로가 힘을 내자, 성벽을 세우자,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건축하며 하나님 앞에서 아멘 아멘 외치면서 감격하였던 그 감격이 세월의 흔적에 따라 점점 잊혀지는 거예요. 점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비롯한 모든 삶의 영역에서 변질되어 갔습니다. 제사장, 백성들 가릴 것 없이 그들의 삶은 여호와 신앙에 대하여서 이제 무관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라기 일 장 이 절에 그들은 기가 막힌 질문을 하나님께 합니다. 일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들이 어떻게 대답하고 묻고 있습니까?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였습니까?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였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자녀에게 얘기했을 때 자녀가 엄마, 아빠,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라고 묻는다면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기서 어떻게라는 것은 정말 내가 몰라서 어떻게 사랑하였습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깨닫지 못하겠습니다. 알지 못하겠습니다. 정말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나는 느끼지 못합니다. 라는 부정의 의미를 담은 질문이라는 것이죠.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우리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회복하리라, 바벨론의 속국에서 풀려나리라, 귀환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데 우리의 삶은 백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어떻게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까? 라는 원망 어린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잃은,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 미래도 없지만 그 안에는 감사도 없습니다. 그 안에는 사랑도 없습니다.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들의 조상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인도하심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당면하였던 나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어떻게 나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살아있습니까? 살아있으면 내 삶이 지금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는 그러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으로부터 택하여서 그 백성을 큰 민족으로 만들게 하시고 애굽에서 출애굽 인도하여 광야 가운데 연단시켜 주시고 나라와 함께 그 민족을 세워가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조상이 바울과 아세라와 아스다롯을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말씀을 떠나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그 민족에게, 그 조상에게 어떻게 임하였는지를 그들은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우리 여기 보면 광복의 경험을 한 우리 분들도 이제 점점점 이제 사라지고 이제 연수가 차니 돌아가시죠. 이 천구백, 저희 외할머니가 천구백이십 년대생이니까 잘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일제 강점기 시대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어떻게 교육받았던 것들, 그리고 어떤 창씨개명된 것들, 여러 것들을 잘 몇 번씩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이십 년대생, 삼십 년대생 이렇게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잊고 마는 거예요. 일제시대에 얼마나 힘들었던 그 시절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해 주시고 광복의 기쁨을 주시고 지금까지 우리 민족을 인도해 주신 그 은혜가 잊혀지게 되는 거예요. 요즘 뭐 엠지, 엠지라고 합니다. 그런 밀레니엄 시대, 제트세대, 그 이후에 나오는 또 알파 세대라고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세대들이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선조들의 걸어왔던 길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말라기의 선지자와 이 말씀과 같이 똑같이 하나님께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방법을 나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똑같이 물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잊고 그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는 백성들의 신앙은 이제는 겉치장만 그럴듯하게 보이는 외식적인 신앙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과 칠 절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셨는데 공경함과 경외함을 사라져, 경외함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책망합니다. 야, 얘들아, 내가 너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야. 창조주의 아버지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셔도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아무 감흥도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 말하기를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진노의 책망에 유대의 백성들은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멸시하여, 주님의 이름을 멸시하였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더럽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오히려 되묻고 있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정성도 없고 열정도 식었습니다. 마지못해 드리는 형식적인 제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제사 규정도 다 무시하여 버리고 더러운 떡과 총독에게도 바치지 못하는 눈멀고 쩔뚝거리며 병든 것을 하나님께 제물이라 드리는 무성의한 제사가 만연해 버렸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올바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이방인과 결혼하고 이혼하고 하는 일을 일삼았습니다. 십의 일조를 구별하지도 않고 제물을 바치지도 않았습니다. 말라기 시대에는 뚜렷이 우상숭배를 행하지는 않았으나 여호와에 대해서 열심도 내지 않았습니다. 예배도 삶도 모두 실패한 시대라 그렇게 할 수, 부를 수 있습니다. 예배의 모양만 남아서 형식적인 종교 생활만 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백 년이라는 시간, 고향에서 강제로 먼 타국에 끌려가서 칠십 년을 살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와서 온 백성들이 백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자 영적인 무감각은 극에 달했습니다. 아무리 선지자가 외치고 하나님께서 외쳐도 그 마음에 미동이 없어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런 감흥이 없는 것이죠. 주일을 그저 지키는 거고 예배는 그저 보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배 본다는 말은 앞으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예배는 하는 것이고 예배는 올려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사의 설교가 잘하는가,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가, 좋은 예화를 쓰는가, 웃기는가, 울리는가, 내 감정에 충만한 대로 은혜 받는다고 표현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리지는 않습니까? 강단에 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을 참으로 많이 보입니다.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시대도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일이다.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을 악한 일을 행하는 자, 악한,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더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하는구나. 스스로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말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백성들의 이 질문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실망과 또한 무관심, 불신앙을 잘 보여주는 질문이죠. 이 아픈 질문 가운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다. 너희 봐라. 원래대로 하면 에서를 사랑해야지. 그에게 장자의 축복이 가야 되지만 내가 그 둘째 에서를, 야곱을 사랑하였다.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으로 사랑하였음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마음은 여전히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께 되묻고 있습니다. 야곱의 후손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노라. 무려 말라기에 보면 열아홉 번이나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렇게 반복하면서 열아홉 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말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받지 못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죠. 더러운 떡을 올려드리고 눈 멀고 병든 것, 심지어 훔친 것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렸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전하는 생생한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무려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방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 사백 년 동안 유대 백성들에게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질문하였던 것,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마치 부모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이러한 말과 같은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의 침묵을 깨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이십니까? 사백 년 침묵 끝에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라고 묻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세상을 내가 이렇게 사랑하였다. 독생자 나의 아들을 내어줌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자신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백 년의 긴 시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더 훌륭한 선지자도 아니고 더 강력한 왕도 아니고 더 신령한 제사장도 아닌 바로 당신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고 죽음으로 우리의 이 무지한 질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변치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님의 사랑 변치 않는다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 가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우리 한번 찬양해 볼까요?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봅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 우리 한 번만 더 고백합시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은 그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문제는 나에게 있어요. 문제는 내가 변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처럼 어쩌면 영적인 무감각, 영적인 무기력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변함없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그 감격을 잃어버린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라기 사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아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할렐루야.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마음 또한, 우리의 신앙 또한 변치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습니다. 우리도 변하지 맙시다. <laughs> 맙시다. 세상 다 변하고 세상 나에게 상처 주고 가슴을 아프게 할지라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도 변치 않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우리 하늘소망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는 이 불신앙의 원망의 질문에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랑의 확증을 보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예배와 삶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배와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